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아홉 살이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학 시절부터 육 년을 만나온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던 예비신부였습니다. 예비신부였다는 말은 지금은 아니라는 소리니 이미 눈치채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저는 결국 파혼이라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고 이렇게 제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게 되었네요. 제 나이를 고려해보면 육 년 만난 그 세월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철이 들기 시작할 무렵부터 계산하면 거의 제 삶의 절반을 함께 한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래 만난 만큼 남자친구와 저를 동시에 알고 있는 지인들도 많았으니 그만큼 파혼을 결정하는데 신중해야 했고 고민도 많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파혼을 결정하게 되었던 건 도무지 견뎌낼 수 없는 도 넘은 예비신우의 갑질 때문이었어요. 예비신랑이었던 남자친구는 대학교 들어가고 얼마 되지 않았던 신입생 시절에 학교 선배의 소개로 처음 알게 되었어요. 연애를 목적으로 받은 소개가 아니었다 보니 꽤 오래 지인으로 알고 지냈습니다. 제가 대학교 들어가서 처음 시작한 아르바이트가 카페 아르바이트였는데 당시 남자친구의 소개로 처음 시작했던 제 첫 아르바이트였어요. 이미 일을 하고 있던 남자친구가 그때 저한테 이것저것 많이 알려줬죠. 매일같이 같은 일터에서 시간 보내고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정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연애로까지 발전하지는 못했어요. 남자친구가 군대를 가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편지도 주고받고 면회도 다녀오고 휴가 나오면 만나는 등 하면서 지속적으로 인연을 이어왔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된 건 남자친구가 복학하고 일 년이 지나서였습니다. 그때부터 여태까지 만나왔고 얼마 전 결혼 이야기를 주고받게 되었어요. 연애를 워낙에 오래 했다 보니 남자친구의 가족관계 같은 기본적인 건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실제로 만나본 적은 없었죠. 위로 나이차가 조금 있는 누나가 있는 것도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만나볼 때까진 정말 결혼이 둘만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취직하기 전까지 저는 계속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 처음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건 대형 프랜차이즈였는데 계속 일하다 보니 다른 데는 어떻게 운영하나 궁금해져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카페 일에 흥미를 갖게 되었고 이 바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대충 알게 되었죠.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데에 취직하는 게 당연한 목표처럼 살아왔고 실제로 대학 졸업 후에는 제법 괜찮은 직장에 취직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 월급은 아르바이트를 할 때보다 몇 배가 늘었는데 회사 일이 저랑 잘 안 맞았던 건지 도무지 행복하지가 않더라고요. 친구들은 배부른 소리를 하고 있다며 저한테 뭐라고 한마디들 했지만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길은 내가 갈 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카페를 운영해야겠다는 꿈을 키워나갔어요. 부모님 돈으로 편하게 공부해서 대학까지 졸업했으니 더는 부모님께 신세지는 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때부터 미친 듯이 월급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도 벌이가 꽤나 괜찮았던 회사를 다녔었고 현장직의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퇴근 후에는 밤 열두 시까지 집 근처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일도 했다 보니 사실상 투잡이나 마찬가지였기에 돈을 모으는 건 수월했어요. 몸은 피곤하긴 했지만 제 꿈을 생각하니 힘든 것도 모르고 일을 했네요. 그리고 결국 얼마 전 제 카페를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부모님 도움을 조금 받기는 받았어요. 비싼 돈 들여서 좋은 대학 보내놓고 좋은 회사 취직시켜놨더니 장사한다고 회사 그만두겠다는 저를 처음에는 이해 못하셨는데 요 근래 제가 투잡까지 뛰어가며 목표를 위해 열심히 하는 걸 보고서는 제 진심을 인정해주시고 도와주셨습니다. 도와주셨다는 게 그냥 큰 돈을 저한테 주셨다는 건 아니에요. 원래도 저희 부모님이 장사를 하셨던 분들이라 계산 하나만큼은 칼 같으신 분들이거든요. 카페 월 수입에서 제가 매달 일정 비율로 부모님께 원금을 갚는 식으로 자금을 대주셨던 겁니다. 대신 이자는 받지 않기로 했고요. 저도 그 편이 훨씬 부담이 덜하니 좋았습니다. 잠도 줄여가며 투잡 뛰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었는데 카페를 차리니 열자마자 장사는 좀 안 될지라도 마음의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그때쯤에서 남자친구도 저에게 청혼을 해왔습니다. 신입생 때부터 알았고 대학교 때부터 육 년을 만나왔으니 거의 십 년 이 년이었죠. 그렇다 보니 저희 주변 사람들도 당연히 둘이 결혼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 또한 육 년 연애하면서 속 한 번 썩인 적 없던 남자친구에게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에 조건, 이런 건 따져보지도 않고 남자친구의 청혼에 알겠다 했고요. 각자 집에 서로를 소개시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양가 상견례가 있었습니다. 상견례 중 저희 어머니께서 먼저 말씀을 꺼내셨죠. 형식적인 예물예단은 건너뛰고 차라리 그 돈으로 애들 뭐 필요한 거나 하나 더 해주는 게 어떠시겠냐고요. 예비 시부모님도 그 말에 동의하는 분위기였어요. 그러는 김에 식장에서 축의금 들어오는 것도 그렇게 큰 돈이 아니니 애들 새 출발하는데 보태자고도 하셨죠. 허례허식을 생략한 결혼을 하자고 했고 집과 혼수는 절반씩 하기로 이야기도 끝났습니다. 전반적으로 상견례 분위기는 의견이 어긋나는 거 하나 없이 정말 좋았었죠. 내 시부모님 되실 분들도 남자친구처럼 참 좋은 분이다 싶었어요. 좋은 부모 밑에 좋은 자식 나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예비 신우를 만나보고 나니 또 무조건 그런 건 아닌가 보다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정말 같은 한 가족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색깔이 다른 사람이었거든요. 예비 신우가 위치는 어떻게 알았는지 한 번은 제 카페에 찾아온 날이 있었어요. 제 가게가 번화가에 위치해 있는 그런 곳이 아니거든요. 프랜차이즈 카페도 아니고요.
예비신우가 이쪽 동네에 연고가 있을 리도 만무했죠. 커피 한 잔 마시러 온 건 아닐 테고 지나가다 들른 건 더더욱이 아닐 거라 생각했습니다. 한 번 보면 두 번 다시 까먹지 못할 강한 인상이라 가게에 들어오는 걸 보고 단번에 예비신우임을 알아차렸어요. 말했던 대로 여긴 왜 왔나 싶었죠. 예비신우는 저한테 인사 대신 나 알지? 하고 말을 건네고는 커피는 설탕 많이 많이 넣어서 한 잔 맛있게 부탁한다더라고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돈은 안 내도 되지? 하고 묻길래 그러시라 했습니다. 커피를 내주고 저는 다시 자리로 돌아가려는데 이리 좀 와서 앉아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할 이야기가 있어서 찾아온 거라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때 당시 카페에 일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던 상황이었어요. 손님은 거의 없었지만 그래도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데 자리를 비우고 싶지 않았죠. 하지만 예비신우는 아랑곳하지 않고 손님 오면 바로 보내줄 테니 와서 앉아보라고 막무가내로 나오더군요. 하는 수 없이 예비신우한테 붙잡혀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쓸모없는 말 한마디 하지 않고 단도직입적으로 본론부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상견례 당시에는 저희 부모님도 계셨고 자기 부모님 체면도 챙기고 해야 하니 따로 말을 꺼내지 않고 그냥 옆에서 듣고만 있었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짚고 넘어가는 게 맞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 일터까지 찾아온 거라고요. 결론만 짧게 말하자면 아무리 요즘 반반결혼이 추세라지만 그래도 형편 괜찮은 집에서 좀 더 부담하는 게 이치에 맞는 거라는 소리였어요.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신우가 어떤 사람인지 여긴 왜 왔는지 그 의도를 몰랐기 때문에 솔직하게 부담을 더하는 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가질 않는다고 대답했습니다. 저랑 남자친구 둘뿐만 아니라 양가 부모님들까지 반반 결혼하는데 서로 동의한 상황이지 않냐. 그런데 이제 와서 우리 집이 너네 집보다 더 잘 사니까 반반하지 말고 육 대 사, 칠 대 삼 하자고 말하라는 거냐고요. 예비신우는 자기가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니라면서 저보고 잘 좀 생각해보랍니다. 설마 양가 부모님이 있는 자리에서 이미 결론 지은 이야기를 어떻게 바꿀 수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도 예비신우가 도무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질 않았죠. 예비신우는 반반 결혼한다고 해서 세상 누가 십 원 단위까지 딱 절반해서 결혼을 하겠냐고 말을 하더군요. 그냥 유도리 좀 부리면 얼마든지 성의 표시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냐고 열변을 토하더라고요. 당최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도무지 모르겠다 싶었는데 정말 구세주같이 그때쯤부터 손님이 가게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덕분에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었죠. 피크타임일 때라 손님들이 연속해서 계속 들어오고 있었고 예비신우도 더는 기다리기 싫었는지 자리에서 그냥 일어나 버렸어요. 손님 주문받고 있는데 그런 건 아랑곳하지도 않고 새치기를 하더니 카운터 위에 종이를 하나 휙 던져놓고 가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이게 뭐냐는 표정으로 예비신우를 쳐다봤더니 예단 목록이니까 쭉 훑어보고 참고하라고 하고는 자리를 떠나더군요. 주문하던 손님도 가게를 나가는 예비신우를 어이없이 쳐다봤어요.
제 앞에 던지듯이 두고 간 예단 목록을 보더니 자기가 좀 봐도 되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시라고 했는데 그 손님분이 종이를 보고 소리내서 웃으시더니 저한테 종이 돌려주면서 원래 내가 오지랖 부리는 성격은 아닌데 생각 잘해보라고 조언 한마디 해주시더라고요. 밀려드는 손님분들 주문이 다 끝나고 겨우 한숨 돌릴 시간이 돼서 예비신우가 적어준 예단 목록을 봤어요. 그걸 예단 목록이라고 부르긴 조금 그랬어요. 그냥 자기 갖고 싶은 것들만 죽죽 적혀 있었거든요. 분수에 맞지도 않는 명품 가방에 지갑이며 옷과 구두까지. 그냥 그 명품 브랜드로 위아래 한 벌 쭉 빼입고 싶은 건가 싶었네요. 형편 나은 집에서 좀 더 해야 한다는 소리가 반반 결혼은 이미 부모님들끼리 그렇게 하기로 정했으니 어쩔 수 없지만 나한테는 사비를 털어서라도 성의 표시를 해라, 뭐 이런 소리였던 거였죠. 거기 적혀있는 명품들의 액수가 얼마이건 간에 금전적인 면에서는 솔직히 내야 하면 못 낼 액수는 아니었지만 말도 없이 찾아온 것 하며 자기 할 말만 하고 종이 한 장 집어던지고 갔던 태도하며 그런 것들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이게 말로만 듣던 시짜짓, 신우 갑질인가 싶었어요. 어이가 없어서 그대로 남자친구한테 전화했어요. 오빠네 누나가 내 가게까지 찾아와서 예단 목록이랍시고 자기 갖고 싶은 거 적어서 던져놓고 갔는데 이거 오빠네 집에서도 다 알고 있는 이야기냐고요. 남자친구가 제 말을 듣기가 무섭게 우리 누나가 거길 왔다 갔냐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한 이야기는 시작도 하지 않았지만 누나가 왔다 갔다는 사실만으로도 바로 미안하다 사과를 하는 거 보니 남자친구도 이미 자기 누나가 어떤 사람인지 대충은 알고 있는 듯 싶었습니다. 일단 자기가 누나랑 말해보겠으니 신경 쓰지 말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알아서 잘 해결하겠거니 싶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한 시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어요. 일부러 안 받고 있으니 누가 이기나 보자는 식으로 계속 전화가 걸려와서 결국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건 주인공은 예비신우였어요. 나중에야 알게 된 건데 저한테 전화하겠다고 동생 잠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몰래 핸드폰 비밀번호 풀어서 제 번호를 알아냈던 거더라고요. 아무튼 전화를 처음 받았을 땐 진짜 장난 전화인가 싶었어요. 제가 잠결이기도 했고 전화 받자마자 다짜고짜야 너 하면서 뭐라 알아듣지 못할 소리를 혼자 지껄이고 있었거든요. 그걸 왜 동생한테 그걸 다 말을 했냐고 내가 직접 찾아가서 좋게 좋게 말해주니까 너 내가 아주 만만해 보이냐 어쩌냐 뭐라고 따지는데 그때서야 전화한 사람이 예비신우였다는 걸 알았네요. 남자친구한테 전화했었을 때 이미 남자친구 반응 보고 이 예비신우라는 사람이 제정신은 아니라는 걸 대충 짐작하고 있던 상황이었다 보니 괜히 일 크게 만들기도 싫고 또 한참 자던 중에 깨서 받은 전화라 너무 피곤하기도 해서 더 분위기 험해지기 전에 먼저 져주는 척 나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상견례 때 저희 집에서 예물 예단하지 말자고 했고 어머님 아버님도 알겠다 하고 축의금도 애들 주자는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었냐고.
그런데 생각도 못한 예단 이야기가 나와서 남자친구한테 확인차 물어본 거라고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저보고 말 잘했다고 부모님들끼리만 이야기한 것부터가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자기 동생이, 그러니까 제 남자친구가 자기랑 나이차가 많이 나다 보니 부모님 일터에 나가시면 자기가 깐난쟁이 남자친구를 업어 키웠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한테도 키워준 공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남자친구한테 있어선 자기가 두 번째 엄마나 마찬가지니 예단 예물에 관해서는 자기랑도 상의를 했어야 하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얼토당토 않은 억지에 저도 웬만하면 좋게 좋게 말해 일찍 전화 끊어버리고 푹 쉬려고 했었는데 듣다 보니 도무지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떻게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 입으로 뻔뻔하게 동생 몇 번 돌봐준 거 가지고 엄마나 마찬가지라느니 그런 말을 떠들 수 있나 싶었죠. 예비신우가 남자친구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긴 하는데 그래봐야 고작 여섯 살 차이예요. 예비시 부모님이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셨어도 그렇지 갓난쟁이 아들을 여섯 살밖에 안 된 딸한테 맡겨놓고 일터에 나가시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뭐 진실 여부는 사실 궁금하지도 않고 중요한 것도 아니니 그냥 넘어갔어요. 대신 예비신우한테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했죠. 무슨 말 하는지 잘 알겠다고 적어준 예단 리스트에 적힌 거, 적힌 대로 해달라는 대로 제가 다 해주겠다고 했어요. 혹시 덜 적은 게 있다면 지금 말해달라고 했죠. 예비신우는 이게 웬 떡이냐 하는 반응이었습니다. 애써 머릿속에 브랜드가 뭔지 제품명이 뭔지도 잘 기억 안 나는 걸 짜내고 짜내서 말해주더라고요. 마지막에 가서는 이름을 기억해내는 것도 귀찮았는지 현금 예단으로 천만 원 정도 준비하면 좋겠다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그럼 이것들 준비하면 되겠냐 했더니 예비신우가 만족스러운 말투로 그렇다고 대답하고는 잘 자라 말하고 전화를 끊으려고 하더라고요. 전화를 끊기는 왜 끊으시냐고, 아직 다 안 끝났다고 제가 예비신우를 멈춰 세웠죠. 예비신우가 뭐가 더 남았냐고 묻길래 원하는 대로 예단 준비하기로 했으니 이젠 제가 받고 싶은 거 말할 차례 아니냐고 했어요. 원래 예단이랑 예물 똑같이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 모르시냐고요. 아직 결혼을 안 해봤으니까 모르실 수도 있는데 보통 그렇게들 한다고 예단 제가 준비하는 만큼 저도 언니한테 예물 받아야겠다고 말했죠. 두 번째 엄마나 마찬가지라고, 그러니 예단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하지 않으셨냐. 그럼 제가 예물을 요구해도 별 문제될 게 없지 않느냐 하고 되물었더니 지 하고 싶은 말만 쏟아내던 예비신우가 아무 말도 없더라고요. 한참을 아무 말도 없길래 혹시 밤이 너무 늦어서 잠드신 거냐고, 한참 자고 있어야 할 시간에 전화받은 제 잘못이라며 미안하다 사과하는 척만 하고 예비신우 대답도 기다리지 않고 그냥 전화 끊어버렸네요. 결혼할 사람의 누나인 걸 떠나서 그렇게 한방 먹이니까 속이 아주 후련하더라고요. 다음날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왔는데 전날 저녁까지 난리법석을 떨던 누나가 별안간 오늘 아침에 예단은 안 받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바꿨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누나가 한번 저렇게 고집부리면 피곤해지는데 생각을 빨리 고쳐먹어서 다행이라고 안심을 하더라고요. 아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쪽팔려서 동생한테 말을 못했는가 싶었어요. 이렇게 예비신우랑 문제도 해결되니 이제 정말 날짜만 잡고 식만 올리면 우리도 결혼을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그 뒤로 예비신우한테 연락 오는 것도 없었고 이렇게 정리가 되는구나 싶었죠. 그렇게 하나둘 결혼 준비를 하던 중 얼마 전이었어요. 예비신우가 또 제 카페로 찾아온 거예요. 이번엔 제가 카페에 없을 때 찾아왔습니다. 제가 매주 금요일마다 정기적으로 수업을 듣고 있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날만큼은 부득이하게 직원 두 명한테 가게를 맡겨놓고 수업을 들으러 갔습니다. 한참 수업을 듣고 있던 중이었는데 직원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사장님 가족이라는 분이 왔는데 돈을 안 낸다고요. 직원들이 저희 부모님 얼굴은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굳이 확인차 전화까지 하는 걸 보니 뭔가 이상해서 핸드폰으로 감시카메라 앱을 켜서 누군가 확인해봤어요. 제 가족 중에 그렇게 염치 없는 사람이 누군가 싶었는데 확인하고 나니 그럴만도 하겠다 싶었네요. 바로 예비신우였거든요. 심지어 혼자 온 것도 아니었어요. 친구들 데려와서는 제일 넓은 테이블 두 개를 붙여가지고 있더군요. 음료수만 먹는다고 하면 어떻게 하겠는데 쟁반에 보니 빵이랑 케이크 디저트류도 인당 두세 개씩 담아서 줄도 서 있었어요. 주말이라 넉넉하게 준비해놓아서 문제는 없었는데 다른 손님들 계산도 못하게 카운터 점거해서 가족이니까 공짜로 내놓아라 행패 부리고 있길래 일단 직원한테 말해서 그냥 주라고 했습니다. 직원은 아무 죄도 없잖아요. 끼리끼리 논다더니 친구들도 다 똑같은 한통속처럼 보였는데 직원들한테 진상 중에 진상 다섯 명을 동시에 상대하라고 하는 것도 못할 짓이다 싶었어요. 그리고 수업 끝나자마자 가게로 향했는데 제가 도착했을 때는 신우 일행은 이미 먹고 싶은 거 원 없이 먹고 내빼버린 뒤였습니다. 그 인간들이 돈 안 내고 먹은 걸 계산해보니 다섯 명이서 이십만 원치를 먹었더라고요. 집에 가져가서 먹겠다며 포장까지 해갔대요. 직원들을 나무랄 생각은 없었습니다. 괜히 더러운 꼴 보지 말라고 그냥 주라고 제가 직접 지시를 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예비신우를 가만둘 생각은 없었어요. 제가 금요일마다 수업에 나가는 것도 제 측근 아니면 저희 직원들밖에 모르는 일인데 굳이 그때를 틈타서 가게에 왔다는 건 그동안 저 모르게 가게까지 찾아와 제 일거수 일투족을 감시했다는 거잖아요. 참 미쳐도 곱게 미쳐야지. 이게 곧 내 신우가 된다고 생각하니 소름이 돋더라고요. 근본적으로 멈추려면 결국 가족, 그러니까 남자친구의 도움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곧바로 전화를 했어요. 남자친구는 지난번처럼 제 전화가 예비신우 관련돼서 걸려왔다는 걸 알자마자 앞뒤 상황은 듣지도 않고 연신 미안하다는 소리를 남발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또 누나랑 이야기해 볼 테니 며칠만 기다려달라고 대답해왔고요. 문제는 그날 저녁이었어요. 예비신우한테서 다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제 예비신우가 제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 보니 새벽에 전화받을 일은 없었지만 자기가 해결하겠다더니 또 이렇게 전화를 받게 만드니 짜증이 나더라고요.
예비신우가 하는 말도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어차피 오늘 데려온 친구들이 니네 시골 일 때 내가 데려갈 내 친구들이다 하면서 결혼식까지 와서 축하해줄 사람들인데 미리 커피랑 빵 몇 조각 대접했다 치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런데 그걸 또 그새를 못 참고 꼰지르냐며 조상 중에 친일파라도 있는 거 아니냐고 시비를 걸더라고요. 사소한 도발은 싸그리 다 무시해버렸고 필요 없으니 친구들도 데려오지 말라 했어요. 언니 친구들 없어도 내 결혼 축하해줄 사람 널리고 깔렸다고요. 그랬더니 있는 집 것들이 더하다더니 진짜 그렇다고 하면서 나랑 내 친구들이 축의금 안 내고 밥값만 축내고 갈까봐 아까워서 그러는 거 아니냐고 빈정거리더라고요. 저는 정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저런 소리를 하는 걸 보니 제가 예단 안 해줬다고 친구들 끌고 와 제 가게 쳐들어가서 공짜로 이것저것 뜯어먹고 그걸로 모자라 제 결혼식에 그 친구들 다시 끌고 와서 축의금 안 내게 하고 밥만 처먹이고 보낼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자백하고 있구나 딱 알았죠. 그래서 언니하고 언니 친구들 우리 결혼식에 오면 신랑 쪽 하객인데 밥값 많이 나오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 아무런 상관없다고. 그러니 열 명이고 백 명이고 데려올 테면 데려와 보라고 했네요. 아뿔싸 싶었는지 한참 또 아무 말도 없다가 머리로는 도무지 저를 이기지 못하겠다 싶었는지 마지막에 가선 어거지를 부리기 시작했어요. 집에 돈 좀 있다고 아주 눈에 뵈는 게 없냐면서 네가 지금 신우알기를 우습게 아는데 어디 결혼만 해보라고 시집살이 한번 제대로 준비해서 신우 무서운 게 뭔지 알려주겠다고 으름장을 놓더라고요. 세상에 시집살이를 시키겠다고 결혼 전부터 협박을 하는 사람은 신우밖에 없을 거예요. 처음엔 예비신우 한방 먹이는 재미라도 있었는데 이젠 말싸움하기도 귀찮고 다 짜증이 났어요. 무엇보다 제일 화가 나는 건 되도 않는 갑질하는 예비신우보다 남자친구 때문에 더 화가 났습니다. 매번 알아서 잘 해결해보겠다고 말만 그렇게 해놓고 결국 예비신우랑 이 차전, 삼 차전 하는 건 늘 제 몫이었잖아요. 그래서 며칠 고민하다가 남자친구한테 단단히 제 입장을 전했습니다. 신우가 너한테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중간에서 이렇게 똑바로 중재 못하고 나만 혼자 시달려야 하면 나는 이 결혼 절대 못한다고요. 파혼도 감수하겠다는 제 말에 남자친구도 얼굴이 파랗게 질려서 자기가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이야기해 볼 테니 기다려달라고 말하더라고요. 하지만 왠지 기다려달라는 그 말에 더 이상 신뢰가 가지 않았네요. 그래도 그날 저녁에는 예비신우한테서 전화가 걸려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이 지나고 또 다음 날이 지나도 아무 전화가 걸려오지 않았죠. 말한 대로 잘하고 있는 건가 싶었는데 그 다음날 오후에 가게에 출근했더니 예비신우가 한쪽 자리에 앉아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표정은 무슨 못 먹을 걸 먹기라도 했는지 똥 씹은 표정을 하고는 말이죠. 할 이야기가 있어서 찾아온 것처럼 보여 직원한테 미안한데 몇 분만 가게 좀 더 봐달라 말하고 맞은편 자리에 앉았습니다. 미안하다고 억지 사과 받고 싶은 생각도 없었어요. 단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깨닫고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 한마디만 했으면 저도 여태까지의 악연은 그냥 잊어주려고 했죠. 그런데 예비신우는 정신을 못 차리고 저랑 마지막 거래를 하러 왔던 거예요.
예단 리스트에 적어놓은 명품 가방 그거 하나만 사주면 자기가 평생을 두고 너한테 시집살이 시키는 일은 없을 거라면서요. 이젠 저도 볼장 다 봤다 싶어서 한마디 했어요. 마음에서 우러나지도 않는데 자꾸 해달라고 해봐야 나는 언니한테 단돈 백 원도 쓰고 싶은 생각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고요. 그랬더니 자기가 동생 얼굴 봐서 한번 참고 결혼 허락해주러 왔더니 말하는 싸가지 좀 보라며 들고 일어서더군요. 그러더니 제 머리끄댕이를 붙잡았어요. 직원이 재빨리 상황을 말리러 와서 더 큰일은 없었지만 제 얼굴에 작은 긁힌 상처가 생겼습니다. 그 길로 가게 문 잠궈놓고 경찰 불렀어요. 신우가 먼저 저를 건드렸고 저는 반격도 하지 않았으니 꿀릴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거기에 필요한 증거들은 전부 실시간으로 저장되고 있었기도 하고요. 경찰서 가서 신우랑 같이 조서 쓰고 있는데 남자친구랑 예비시 부모님이 후다닥 들어오더라고요. 예비시어머니가 제 얼굴에 난 상처를 보고 미안해서 어쩌냐고 결혼식 때 흉이라도 남아있으면 어떡하냐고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 대고 걱정 마시라고 했어요. 저는 이 결혼 못하겠다고 오늘부로 파혼이라고요. 남자친구한테는 다음 주까지 예약해놓은 거 전부 취소할 테니 그렇게 할라 말하고 위약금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말하면 말하는 대로 늦지 않게 돈이나 보내달라고 말했습니다. 파혼이라는 말에 예비시어머니는 뒷목부터 잡으셨고 남자친구는 제 말 끝나기가 무섭게 제 앞에 무릎을 꿇고 빌더라고요. 누나 일은 미안한데 결혼하면 나랑 사는 거지 누나랑 사는 거 아니지 않냐고. 제발 한 번만 봐달라고 비는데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고 오빠네 누나 일로 짜증이 난 건 맞지만 파혼을 결심하게 만든 건 오빠 때문이라고 정정해줬습니다. 언니가 처음 내 가게를 찾아온 것부터 오빠가 주소를 알려줬던 거 아니냐, 언니가 어떤 방법을 썼던 간에 내 전화번호 알아낸 것도 오빠 통해서지 않느냐고요. 솔직히 자고 있을 때 몰래 번호 훔쳐갔다는 것도 믿기지가 않는다고 했어요. 몇 번을 부탁해도 누나랑 이야기해보겠다고만 하지 해결한다고 말한 것 중에 말처럼 된 게 뭐가 있냐고 따졌죠. 결국 오빠는 누나 모시기는 그런 사람이라고요. 지금부터 이런데 결혼하면 얼마나 더 하겠냐고. 지금도 이렇게 꼴 보기 싫은데 그 꼴 더는 보고 싶지 않으니 지금 파혼하는 거라고 딱 잘라 말해줬죠. 그리고 제 얼굴에 난 상처를 가리키며 이건 그동안의 정을 봐서 합의해주겠다 했어요. 대신 합의금으로 땡땡땡땡 거 명품 가방 하나 사오라고 말했죠. 그거 안 사오면 합의는 없을 테니 신우 이름에 빨간 줄 한번 그어보자고 했네요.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합의금 대신 가져오라던 가방은 예비신우가 예단 목록 첫 줄에 적어놓은 그 가방이었습니다. 어떻게는 내 돈으로 그 명품 가방 받아다가 들고 다니는 게 소원이었나 본데 이젠 자기 돈으로 자기가 갖고 싶어 하던 그 가방을 저한테 사주게 되었으니 얼마나 속이 쓰리겠어요? 예비신우가 제발 봐달라고 자기가 차라리 반성문을 쓰겠다고 빌었는데 반성문이 뭐 밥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지어내면 얼마든지 지어낼 수 있는 걸로 내 용서를 받을 생각 말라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도 예비시 부모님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분들이셨어요. 솔직히 앞으로 제가 누구를 만난들 그 사람들보다 좋은 사람을 만날 수나 있을지 확신도 생기지 않을 만큼 말이죠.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제 남은 인생에 예비신우 같은 사람을 가족으로 두고 있을 자신이 없어서 결국에는 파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어느 땐데 호칭 앞에 시자 들어간다고 해서 갑질을 해도 된다고 생각하나요? 저 말고도 혹시 아직 결혼을 하지 않으셨거나 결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갑질하는 시댁을 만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혹여나 만나게 되더라도 시자 들어가는 거 벼슬 아니니 겁내지 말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해버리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